This is not a Christmas. This is not a Christmas song. This is not a Christmas. This is not a Christmas song. The Christmas tree's on fire. Santa's holding the lighter. My parents are both liars. I got gifts, but one.
뭐 감독으로서 뭐 항상 그 생각하죠. 모든 경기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경기 하나하나 뭐 소홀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, 또 하나 뭐 좀 말씀드린다 그러면 조금 더 많은 선수 폭으로 로테이션해서 돌린다 그러면 시즌을 치르는데도 굉장히 저희한테 유리하거나 좋은 요소로 할, 뭐 좋은 요소로 올 거라, 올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.
관중 여러분, 오늘 홈경기 의료 지원팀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과 일이구 구급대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아유, 또 너무 약하게 쳤어.
이게 안 오르죠? 응, 레인 커버라고 그러더라고. 레인 커버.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갖고 나올 거야.
그치, 그치, 그치. 좋다, 좋다. 잘했어, 잘했어. 아, good.
부천 두 번째 골의 주인공, 무서움 없는 뜨거운 패기 부천 선수입니다. 이십사 번 이건희 선수 나오고 십오 번 이희균 선수 들어갑니다. 철벽 수비 유승호! 네, 정말 많은 비가 내리는 와중에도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해 난간에 계신 팬 여러분들 위험한
Sorry, next time go.
이쪽으로
우승 가자!
진출했다고 합니다.
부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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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천!
다시 한번 더 이겼다.